천상의 신선 조화꽃을 받는 영광. 우리가 천상의 신선 조화꽃을 받는 것은 참으로 영광입니다. 이것은 기적의 순간입니다. 제가 일만 년 잃어버린 역사를 찾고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전 지구촌을 다니면서 느낀 점은 인류 문화에는 어떤 원형이 문화의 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원형 문화라 합니다. 이 원형 문화가 오대양 육대주에 꽉 차 있습니다. 그것을 시원문화, 창세문화라고도 하고 황금 시절의 문화라고도 합니다. 무병장수하던 황금 시절에 인간은 도덕적으로 선하고 밝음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광명문화라고도 합니다. 일만 년 이전은 여신시대였습니다. 그런데 발굴된 유물을 살펴보면 꼭 세 분의 여신이 나타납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뿐 아니라 전 지구가 그렇습니다. 이 수수께끼를 지금까지 아무도 못 풀고 있습니다. 그 여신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그분은 우리 한국에서 가장 많이 섬김을 받아온 마고 할머니입니다. 마고 할머니는 인류의 진정한 근원, 조상입니다. 마고 할머니는 전 지구촌 인류의 근원적인 뿌리이기 때문에 삼신상제님께서 마고 삼신 태원 성모라는 도호를 주셨습니다. 태원 성모에서 으뜸 원자는 원형 이정에서 가져오신 것입니다. 태원이니까 가장 으뜸이 되는 성모님, 거룩한 성모님이라는 뜻입니다. 저는 그분을 그냥 대성모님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그 할머니의 두 따님은 공희 태율 성모와 소희 태려 성모입니다. 태율, 태려에서 율려 문화를 엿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이 율려 문화에 눈뜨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율려 문화를 소개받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이 지구상에 율려를 아는 자가 없습니다. 이 땅에서 동양 철학을 논하고 음악을 하는 사람 중에 예술가, 시인, 동서 철학의 대가 중에 율려를 제대로 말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전에 김지하 선생이 율려는 우주의 원음이라는 한마디를 했습니다. 잃어버린 역사를 알아야 이 도통 수행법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플라톤부터 하이데거까지 서양 철학사를 보면 앎은 지각이다 라는 유명한 명제가 있습니다. 하이데거가 쓴 진리의 본질이라는 명저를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동굴 속에 갇히면 자기 그림자도 못 봅니다. 어둠 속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단 거기에서 나오면 빛에 노출되고 빛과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존재 목적은 무엇 무엇으로부터의 자유가 아니라 무엇 무엇을 향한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빛을 향한 자유이고 그 빛은 이데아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빛은 우리들의 순수한 생각이요 진리와 하나 되려는 열망입니다. 좀 더 근본적인 새로운 진리, 영원한 진리를 찾으려는 순수한 마음, 착한 마음, 아름다운 마음이 바로 빛입니다. 그러한 생각이 빛입니다. 그것은 다른 말로 여의주라 할 수 있습니다.